오늘은 굴 따러 나왔습니다. 동네 분들이 굴 따러 가자 해서, 네, 저는 워낙에 굴 따는데 취미 소질이 없어서 굴 따는 거는 구경만 하고, 저는 오늘 혹시나 개조개나 아니면은 해삼이나 소라 있으면은 주워 보겠다는 말은 못 하겠고 주워 볼 것 같아요. 왜냐? 내가 여기를 처음 와봤으니까. 아니다, 여기 구경을 왔지 우리가? 어, 여기 한번 슬슬 놀러는 몇 번 왔는데 실제 여기서 해루질하러 오는 건 처음이에요. 어디 우리 서방 어디 한번 해봐. 응, 관자를 뜯으라. 에이, 더 터졌다.
안 터졌어, 그럼.
<laughs> 해봐.
안 터졌어.
다시 한번. 오, 성공. 어설프지만 성공했음.
내가 작년에 얼마나 딴 줄 아냐?
어디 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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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는 걸 한번 봐야지.
아니, 프로, 프로가. 나도 못해. 나도 못해.
지금 저기야.
여봐, 확실히 우리 신랑이랑 수준이 달라. 딱 한 번에 찝잖아, 언니는.
아, 이 사람아, 몇 년 다 된 사람하고.
<laughs> 그 경력은 무시할 수가 없어요. 내가 굴 못 딴다고 우리 서방님이 내 거는 굴 따는 것도 안 가져왔네. 그리하여 나는 일단 뭔가 주스러 다녀. 잘 때, 잘 까는 거야? 많이 까? 한 통만 까? 두 통 까지 말고. 자, 나는 여기 뭐가 있나 찾아볼게요. 아이고, 오늘 또 암벽 등반을 하겠네. 오늘 기준으로 지금 어제 홍합 따로 섬에 갔다가 진짜 개고생하고 와가지고 지금 온몸이 안 아픈 데가 없는데 오늘 또 이렇게 굴 따러 간다고 그냥 또 주섬주섬 따라 나왔으니 내가 미친 거 맞는겨. 미쳤어, 미쳤어. 아이고, 나는 이런 거 차라리 주워 가야 되겠다. 이런 거 주술래.
해루질에서 생긴 이 근육통은 해루질에서 풀어야 돼. 열심히 굴 따는 우리 동네 오빠님. 어디 굴 따는 실력을 한번 볼게요. <laughs>
지금, 지금은 굴이 안 커서 네.
아, 또 핑계 들어가십니다. 아이, 참. 언니는 아까 따는 게 남다르던데.
없잖아. 굴도 없잖아.
저 이거 주웠어요, 이거. 이렇게.
이, 이,
네. 그건 살조개. 아, 살조개 들어있어요.
응, 그렇네.
<laughs> 제가 살조개는 압니다.
<laughs>
<laughs> 어디, 굴 따는 실력. 에이, 언니보다 못 따네. 언니보다 못 따는 걸로.
나 진짜 못 따라.
<laughs> 언니가 잘 따는 걸로. 야, 살조개 낼놈인데. 여기도 있다. 오라버니 오셨어요? 안녕하십니까?
멀리 가지 말아요.
<laughs> 언니도 왔어? 아이고, 언니 몸살 안 났어? 아이고, 환장하겠네.
아, 운동 삼아 이렇게 자꾸 와서 몸을 풀어야지.
맞아요.
더 아파. 그래서 내가 아주 그냥 이상 놀아가지고.
<laughs> 내가 하는 소리야. 해루질로, 난 몸살은 해루질로 풀어야 돼. 뭐.
아니, 유 아저씨가 개조개를 잘 잡아.
응. 어, 어, 맞아. 나는 여기 그래서 우리 최 사장님 뒤만 따라다닐게요. <laughs> 오늘 개조개를 내가 기어이 하나는 켜보겠어.
나도 삼십 년 그때 했는데.
응.
여기서는 유 아저씨가 잘 잡고, 여섬에 가면 상자 아빠가 잘 잡고.
짱이요. 아까 저분들 그러는데 개, 여기 저기도 있대는데 전복도 있대는데.
있어요.
응.
잘 찾으면 있어.
그러니까 전복, 어, 전복 여기서 따기도 했다 그러더라고.
아이고, 여조. 자네 먹을 만큼은 땄다.
굴? 고마워. Thank you, thank you.
이게 조사가 되고 있어.
조사가 됐어? 어디 봐. 오, 많이 땄네. <laughs> 자기는 이제 아예 안 먹으려고 나, 나 먹을 만큼이라고 표현을 하시니까.
안 터지고 하잖아.
여기도 살조개 조그만 새끼다. 아니야, 새끼, 응, 너무 새끼.
너무 작아.
아, 여기 있다, 살조개. 여기. 여기. 어, 어, 거기 있잖아.
아, 요거, 요거.
거기 있잖아. 크잖아.
나도 요거 손 보고 큰 거라고.
어, 몇 개 잡았네. 아우, 덥다, 근데 오늘.
네?
요 속에 봐라.
어디야?
같이 들어. 야, 너,
우와!
아, 개새끼.
이게 뭐야?
이게 있잖아, 이거.
어머!
<laughs>
아, 보여줘. 저거 해삼.
근데 이렇게 하나 들고, 아유.
아니, 근데 이 큰 돌을 들어, 들어서 <laughs> 그죠?
그러니까 내가 딱 보고 들잖아, 그걸.
아, 보고 들은 거죠?
보고 들어볼.
<laughs> 보고 들어보라 그런 거지?
여기 보라.
아, 그렇게 내다보시고. 오케이. 이래서 또 하나 배워가는 겨. 나 건석으로 나는 이렇게, 아이, 아파.
개조개 껍데기 왜 이렇게.
없습니다요. 꽝입니다요. 힘만 소비했습니다요. 에너지가 마이너스 일이 되었습니다. 나는 오늘 낙지도 한 마리 잡아보겠어. <laughs> 꿈도 야무지다, 참말로. 아, 갱이 크다. 갱. 갱이 커. 오, 저기 갱 크다. 아, 갱, 우와. 저기 갱 아파트다. <gasps> 역시 제일 많이 땄잖아.
왜?
와, 그 밑에도 있을 거 아니에요? 없어요?
아니, 없어.
아,
우리 받쳐지, 받쳐지라고 갖고 다니는 거.
아, 역시, 역시 프로는 달라.
아우, 그렇게 많이 땄으면 장사해야지.
<laughs> 달라.
<laughs>
이야.
여기 잘 따는 아줌마들이 오면 찍으면 좋은데, 잘 따는 아줌마들이 안 오네.
아니야, 언니도 잘, 언니도 잘 따는 거야. 채, 내가 보기에는 최고 잘 따. 언니가.
잘 따는 아줌마들이 안 오네, 오늘.
어? 응, 제일 잘 따.
근데 따기가 싫어.
어, 언니 그새 많이 땄네?
나는 이제 저기고.
<laughs>
조금 지났어 이제.
초보 조금 지났어? 내가 오늘, 오늘 내가 관리 감독을 하겠어, 오늘 나는. <laughs> 에이, 저 해삼 저 조그만 거를 갖다 뭐 하시려고.
먹어야지.
<laughs> 저 큰 거 아까 잡았으니까 그걸로 바꾸셔요. <laughs> 기운 떨어지면 뭐.
기운 떨어지면 먹어야 돼. 이 소라같이 생긴 고동 이거 먹는 거래요?
어떤 거요?
이거요.
아, 그럼요. 그거 갱. 갱이나 뭐 무릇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거 갱. 예, 그거 까가지고 그 된장찌개 끓여도 되고, 저거 뭐 쌈장 만드는데 그 우렁 쌈장 마냥 그렇게 만드셔도 되고.
이거나 주셔야겠네.
<laughs> 그거 많이 주스셨네. 저도 그거 주웠어요.
그건 다 죽었어요.
굴이 그렇더라고요. 여기 할머니, 할머니들이 굴이 올해 많이 죽어가지고 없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내년이 죽게 생겼네.
그쵸. 이게 한참 가겠죠. 어, 바지락도 다 죽었잖아요. 날이 너무 더워서. 이분들은 지게까지 지고서 뭘 잡으러 오셨을까 <laughs> 했는데 바위 짊어지러 오셨다더니 갱 따고 있어요. 이런 거 소라 껍데기를 패각들만 있어요. 여기서 우리 동네 언니는 소라도 잡아왔었는데 있겠지? 물 다 빠지면은. 저는 아직도 희망을 버리지 않았어요. 참고로 지금 간조 시간 한 시간 남았어요. 해루질 할 때는 간조 시간 한 시간 전부터가 피크예요. 아자,
살조가 몇 개 좋고, 어.
예? 살조개? 예. 저도 살조개만 주웠어요.
큰 데도 두 명을.
오, 역시
두 명을 했어.
늦, 늦게 오셔서도 그만큼 캤는데 우리 신랑은 무조건 내가,
아, 정력이 있어.
예, 나 먹을 만큼 캤다는데 저기 선장 오빠 반, 반밖에 안 되는데? <laughs> 아, 요거, 요거. 요런 거를 좀 보시라고, 요런 거를. 여기 있잖아, 이러고.
살조가
응, 살조개. 나는 살조개를 좀 줬을 거라니까. 게조개를 주스려는데 게조개는 먹고. 나는 오늘 살조개 담당으로 갈게요. 어디 프로의 가방을 한번 점검하겠습니다.
방금만요.
<laughs> 오! 뭐 이렇게 많아? 어머야. 나도 그럼 뒤집어 보겠어. 아, 근데 힘들어. <laughs> 내일, 오늘 뒤집고 내일 몸살 나느니 안 뒤집는 게 낫겠죠? <laughs> 아, 내가 웬만해서는 겁을 안 먹는데, 아, 오늘은 어제 여파가 커, 크기는. 어제 여파가 크긴 크다고. 어, 오늘 사실 뭐를, 돌을 뒤집기. 아우, 진짜 어제는 파도도 셌고 힘들었어.
우와, 이거, 어머, 어머, 나는 지금 살조개만 보였는데, 가만히 있어봐. 내가 이거부터. 요거 하나,
뭐가 그, 그, 이렇게 잡히는 거야.
둘, 어, 살, 지금, 어, 살조개만 봤는데, 생각지도 않게 그 옆에가 소라 있는 걸 못 봤어.
몇 개씩 있고.
응, 응, 살조개만. 애기씨, 너는 빵이잖아. 빵이야, 빵. 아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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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야, 야. 너 징그러. 징그러, 배도라치. 해, 해삼. 해삼. 어우. 해삼. 응. 어, 여기 무더기가 있는데?
여기, 여기까지만 이렇게 많은 거야.
응. 왠지 이거 뒤집으면 많을 것 같아.
어느 거.
이거. 아닐까요? 아니, 없네, 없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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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안 뒤집어도 돼요. 죄송합니다. <laughs> 없어요. <laughs> 아, 여 앞에만 많았어. 에이. 아, 죄송합니다. <laughs> 괜히, 괜히 힘쓰겠네. 아자, 이제 물은 거의 다 빠졌으니까. 이제 이게 적어도 해삼도 간조 시간 다 돼야지 올라오더라고. 아, 여기 살조개.
몇 마리씩 있잖아.
<laughs> 어, 여기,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어, 여기도 있네. 여기도 들었네. 여기도 들었네. 이게 지역마다 저기 해삼이 모양이 달라요. 보면은 색깔도 다르고.
예. 지역마다
예.
달라.
예. 에이, 폐각이잖아. 아이고, 어려. 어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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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건 뭐냐, 여기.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와.
예.
야, 진짜 큰 거다.
대가리가 좀 이거네.
와, 세상에. 아, 쭈꾸미 머리 좀 봐.
쭈꾸미가 낙지같이.
어, 낙지보다 머리가 커. 우와, 세상에. 그래도 얼른 보이시네, 그게. 나, <coughs> 아,
그럼, 그, 눈을 크게 뜨고, 뜨고 다녀야 돼, 그러니까.
아, 진짜 일 초, 일 초 사이로 내가 봤을 수도 있는데. <laughs>
일주 사이로 보시게 했어, 얼른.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멀리서도 보일 정도로 컸어. 이게 뭐냐고 보니까는 <laughs> 큰 머리가 보이네. 아자, 보살조.
쭈꾸미가 이렇게 커.
어, 어. 쭈꾸미도 머리가 엄청 커, 언니. 어, 어.
아, 영양도.
그러게.
아, 잡았다.
에이! <laughs>
이 미친놈 하나씩 이렇게 걸린다니까.
그러니까. 얘네들 정신, 정신 나간 놈들이지. 밤인지 낮인지 구별도 못하고 나오는 놈들.
저도 이거 실수, 아이고, 많이 주셨네, 그래도?
저 많이 주셨죠? 해삼.
응.
음. 해삼은 좀 보이는데 이제 물 간조 시간 돼가니까.
여기도 있잖아요, 해삼이.
아, 해삼 여기도 있네.
어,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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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걔네도.
에이, 이렇게 큰 걸 잡아야지, 이렇게.
응?
이렇게 큰 걸 잡아야죠. 이렇게.
어, 어, 새, 새, 그렇고.
이게 참 사람 심리가 이상해. 누가 잡으, 뭐 잡으면은 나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느 순간 지금 머릿속에 쭈꾸미나 낙지를 또 생각하고 있는 거 알아? <laughs>
쭈꾸미 잡은 거 보니 쭈꾸미랑 보고 다니.
응, 응, 응.
원래 해삼을 잡으려면 해삼만 잡고 굴을 따려면 굴을 따야지.
응, 맞아, 맞아.
다른 데 한번 잡히면은.
응, 응, 해삼 보여. 나도 해삼 몇 마리 잡았어. 근데 허리 한 번 숙이려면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옆에 쫓아다녀. 쫓아가.
<laughs> 쫓아다니고, 얼른 뒤에 얼른 주워.
<laughs> 얼른 주술까?
보는 사람이 힘들어요.
어.
아, 그래야 되겠다. 쫓아다니면서 옆에서 악 하면은 자기가 얼른 앞에 가서 내가 가로막을 테니까 얼른 가서 잡아. <laughs>
음식이나 있잖아.
아유, 돌을. 가자. 으아, 배도라치. 너 들어가 있어. 미안해, 뒤집어서. 숨어 있는데. 비켜봐요. 어? 여기도 있네. 어디 있냐? 있나 없나? 없다. 아니, 이 허리 아프다 하면서 이 짓을 누가 시켜서 할까?
어, 시키면 안 해요.
아싸, 살조개.
어? 해준대?
아, 나는 원래 줍는 건 선수야. 오늘은 내, 내, 내 눈에 소라가 안 보여서 그렇지. 소라 킬러인데.
먼저는
이거 봐봐. 몽둥이 하나.
돌 만 원어치 땄다.
<laughs>
굴 만 원어치 따셨어?
네.
고생했어.
고생하셨네. 미경씨 김칫국은 충분히 먹겠네.
그러게. 오늘 점심에 그걸로 김칫국 끓여 먹을까?
그래요.
라면 끓여준대.
라면?
아, 아, 오늘 최 사장님이 라면 준비해 오셨어.
쭈꾸미 넣고
아싸! 오늘 쭈꾸미 라면이다. 어제는 홍합라면. <laughs>
아주 복 터졌구만.
그러게. 자, 지금부터 가방 점검. 여기 봐. 우와, 여기 굴뽕도 닦고. 여기, 여기에 물론 적어도 들어가 있을 거고. 해삼 한 자루. 우와. 세상에 해삼 한 바가지네. 조그만 거는 버리고.
응.
<gasps> 이게 두 개 다 언니가 딴 거야?
네. 아, 오늘은 못 땄어.
오늘은 못 딴 거래. <laughs> 세상에. 세상에 이거 하고.
야, 낼까?
가위바위보 해갖고 몰아주게? <laughs> 다 가지고 가.
그래야 다 가지고 와.
<laughs> 나도 싫어. <laughs>